꽃게가 간장 속에 반쯤 몸을 담그고 엎드려 있다. 엎드려 있다 너무 표현이 좋다. 얘는 항상 엎드려 있는 거 아니야. <laughs> 등판에 간장이 울컥울컥, 울컥울컥 굉장히 막 양이 많을 것 같아.
난 왜 슬프지?
울컥울컥 쏟아질 때 꽃게는 뱃속에 알을 껴안으려고 꿈틀거리다가 더 낮게 더 바닥 쪽으로 웅크렸으리라.
아니야, 읽지 마.
버둥거렸으리라.
아,
버둥거리다가 어찌할 수 없어서 살 속으로 스며드는 것을 한때 어스름을 꽃게는 천천히 받아들였으리라. 껍질이 먹먹해지기 전에 가만히 알들에게 말했으리라. 저녁, 이거 너무 슬프다.
<laughs>
간장게장 먹지 마요. 간장게장 먹지 마요.
이렇게 생각하지 말고.
제발 먹지 마세요. 마지막 이거 저녁이야. 불 끄고 잘 시간이야. 이거 누구랑 했어? 내가 아까 아니 이렇게 슬플 일이야?
아, 네,
간장게. 어떡해.
내 읽지 말랬지.
애들 먼저 재웠어. <laughs> 아우.
내가 뭐가 돼, 먹고 싶다고.
얘 여기 어플까지 지금 광고했는데. 근데 여러분 2,000원 쿠폰 받으셨어요?